형, 나 떡볶이에 파인애플 넣어줘.
네가 해먹어.
엄마한테 이른다.
뭐를?
형이 집안 레시피 다 유출하고.
파인애플 가져와, 호랑아.
<laughs> 어.
형이 신기한 거 보여줄까? 뿅!
호랑?
이렇게 하면 그냥 뽑힌다?
개신기. 아니, 호랑이 신기하다.
자, 이거 넣어서 먹어 그럼.
엄마!
자, 소세지는 이렇게 칼집을 내줄 건데 이건 벌집 모양 아니고 오징어 모양.
나는 그 쭈꾸미 모양.
자, 이제 소세지 볶는다.
오징어. 나 페페로니도 넣어줘.
너 어디서 이런 걸 먹어봤어?
그냥 영감이 떠오르는 거야.
얘기해봐.
토마토 소스, 핵불닭 소스랑 생크림.
그래. 비율은?
토마토 100ml, 핵불닭 100ml, 생크림 200ml.
이거 제법 로제 같은데?
치즈떡이랑 고구마떡 넣고.
당면은 어떡할래?
아, 요즘 두꺼운 게 대세지.
<laughs> 뭘 좀 아는구나.
호랑.
아, 냄새 미치겠다. 빨리 먹어보자.
아, 아니야. 페페로니를 더 깔고 그리고 파인애플을 잔뜩 깔아주어야만.
또 깔어? 그럼 이건 하와이안 로제 떡볶이야?
단무지 썰어봐.
그래, 알았어.
이거랑 섞어봐.
따뜻한 밥에 마요네즈, 날치알, 김가루, 참기름 넣고.
단무지. tteokbokki 짝꿍이야.
제법인데?
그럼 나도 짝꿍 생길까?
그 어려운 거야.
형은 있냐?
자, 밥부터 먹자.